아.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이콥입니다. 원래 스트리밍 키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오랜만에 키려니까 방송 설정을 다시 해야 되네, 모바일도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어제 방송을 키려고 그랬는데 또 못 켜가지고 <laughs> 근데 그래서 출근길에 키려고 그랬는데 또 못 켜가지고 부득이하게 약간 녹화 영상으로 영상 찍게 되었고요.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진짜 다 난리잖아요. 그래서 마스크 항상 쓰고 다녀야 되는데 이게 너무 답답해요. 마스크 안 쓰신 분들은 외출은 좀 자제해 주시고, 네, 집에서 트위치 보는 게 딱인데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일단 지하철 타기 전까지만 <laughs> 영상 촬영해보고 무편집본으로 유튜브 올려야겠다. 아, 이게 설정을 다 다시 해야 되네. 지금 컴퓨터도 그 설정을 다시 해야 돼. 그거 좀 공부 좀 해야겠네. 오랜만에. 많이 바뀌었을 거 아니야 또. 요새 학교도 다들 안 가가지고 집에만 있겠지? 근데 진짜 PC방 절대 가면 안 됩니다, 진짜로. 아, 그래도 이거 학교도 안 가고 게임도 좀 하고 싶고 그런데 PC방이나 갈까 이러면은 학교 잠깐 못 가는 게 아니라 몇 달 동안 못 갈 수도 있다, 진짜로. <clears throat> 아, 횡단보도 건너. 그리고 오늘을 진짜 이게 키는 게 대단한 게 뭔지 아세요? 왜냐, 오늘 진짜 월요일이야. <laughs> 월요일 날 출근길이 이거 제일 힘들거든요, 출근길 중에. 근데 월요일 날 이거 켰다는 거 진짜 대단한 겁니다.
여러분들도 뭐 그걸 예로 들면 조금 약하긴 한데, 여러분 학교 갈 때 보세요. 학교 갈 때 월요일 날 가는 게 <laughs> 월요일 날 학교 가기 싫잖아, 막. 월요일 날 막 조회하고 막 좀 주말에 막 계속 쉬다가 막, 뭐 오버워치 하다가 막 배그 하다가, 레식 하다가 막, 학교 가려고 해봐, 이제 월요일 날. 가기 싫잖아요. 근데 월요일 출근길은 그거의 100배다. 그게 100배예요. 몸이 찌뿌둥해. 막 아픈 것 같아, 막. <clears throat> 아, 야, 씨, 말하면서 걸으려니까 힘들다. 마스크도 쓰고. 아무튼 그렇게 월요일 오늘 아침에 출근길에 이렇게 끼는 게 정말 대단하다라는 점, 셀프 칭찬을 해주고 싶네요. 아, 근데 이거, 와, 습기가 계속 차네. 안경 낀 사람들은 이거, 공감할 거예요. 마스크 습기 이거 좀 어디 막 겨울 같은데 마스크 쓰고 있다가, 식당 들어가면은 갑자기 따뜻해져가지고 이거 안경 갑자기 하얘진단 말이야. 아, 근데 요새 뭐 습기 방지 그 안경 닦는 거 그런 거 나왔다던데, 그거 이용해 보신 분들 나중에 후기 부탁드립니다. 아, 날씨 너무 좋다. 날씨 너무 좋아. 봄이야, 봄. 야, 날씨가 이런데 다들 놀러 가지도 못할 거 아니야, 그치? 아이고. 야, 이게 벚꽃도 피고 막 난리 났는데 벚꽃 축제도 다 취소됐잖아요, 지금. 아, 그래도 춥긴 추워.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. 아마 제가 알기로는 지금 개학도 계속 미뤄져가지고 그 온라인 수업으로 한다는데 <laughs> 선생님들이 막 스트리밍 이런 거 하시는 건가? <laughs> 아, 그 막 댓글로 그 막 수업 막 출석 체크하고, 어? 제이콥 이러면 출석 채팅에다 네 이렇게 <laughs> 채팅 치고 그거 재밌겠다, 수업 처음에는. 수업 같은 것들 질문은 어떻게 하지? 아니면 그런 기능이 있으려나? 그 막 우리 토큰이나 약간 팀보이스처럼 막 서로 마이크가 다 되는 거야. 요새는 다 마이크 기능이 잘 돼 있으니까. <laughs> 아, 그럼 야, 진짜 난장판이겠다. <laughs> 그 애들 한 반에 한 스물 몇 명이 마이크 된다고 생각을 해봐요. 와, 한마디씩만 해도 26마디네. 어? 아니, 스물 몇 마디네. 야, 씨. 그 애들도 온라인 수업, 어? 그 신기해가지고 다 한마디씩 뭐 할 거 아니야, 막. 또 애들이니까 <laughs> 뭐, 게임 막 용어들 말하는 거 아니야, 막? 야, 선생님 배네, 막 이러면서. 어? 그럼 선생님 못 알아들으시고. 자, 여러분들, 저는 이제 지하철 다 와가지고, 오늘 일단 약간 테스트 겸, 어? 좀 약속 지킴이로 첫 촬영 해봤는데, 요거 일단 무편집으로, 한번 올려봐야지. 요걸로라도 좀 근황 한번 대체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출근의 세계로. 안녕.